종이컵에 한 절반 정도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물을 천천히 따라주는데 이 점도를 찰흙보다 더 진하게 찐득하게 탈 거예요. 얘는 많이 충분히 퍼서 안에 발라줍니다. 안에 최대한 채워 넣어야 돼요. 조금 비었다 그럼 다시 이렇게 넣어서 또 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청소를 더 행복하게 해드리는 청소의 정석입니다.
정석님, 오늘은 어떤 청소 꿀팁을 알려주실 건가요?
아, 오늘은 타일이 깨지거나 금이 가서 깨진 경우 이런 것들을 집에서 셀프로 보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타일이 깨졌을 때 교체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셀프로 보수하는 걸로 될까요?
네, 맞습니다. 타일이 깨지거나 금이 갔을 때 최대한 빠르게 타일을 교체해 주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냅두면 타일이 점점 더 깨지거나 금이 더 심해져서 타일이 이렇게 무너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일이 깨지거나 금이 쩍쩍쩍 갔을 때는 빠르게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지만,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도 좀 없고 금전적으로 아직도 조금 여유가 없으시다면 일단은 무너지지 않게 더 금이나 타일이 넓어지지 않게 이런 셀프 보수법으로 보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시간적인 여유나 금전적 여유가 생겼을 때 그때 타일 교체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기 위해서 셀프로 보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지금은 이게 좀 심한데 엄청 조금 금이 가거나 이렇게 기스가 난 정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이제 보수, 메꿈 작업만 해줘도 크게 어, 추후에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아, 그럼 빠르게 교체하는 게 좋겠네요. 근데 타일은 왜 깨지는 걸까요?
아, 우선 타일이 깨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 흔히 이제 예상하시겠지만 충격을 가했을 때, 뭐 화가 나가지고 때렸을 때 타일이 깨지는 경우도 있지만, 공용 화장실이 아니고서야 일반 가정집에서는 내가 화난다고 막 타일을 깬다고 쉽게 부셔지지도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 타일의 금이 쩍쩍하고 깨지는 그 이유는 이제 기압차, 온도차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되는데요. 겨울철에 외부는 이제 춥잖아요. 그리고 내부는 따뜻하단 말이에요. 그 거기서 생기는 온도차와 기압차에 의해서 자고 있는데 쩍쩍쩍 하는 소리가 막 나요. 그리고 화장실 가보면 타일이 이렇게 막 기스가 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압차, 온도차에 의해 타일이 수축, 팽창하면서 깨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깨진 타일 보수하는 방법을 빠르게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깨진 타일, 금이 간 타일 보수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백시멘트 가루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백시멘트는 철물점이나 다이소 같은 데에서 한 이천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실 거예요. 이 정도 양이 아니라 이천 원 한 일 킬로그램 정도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구매하시고 종이컵에 한 절반 정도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물을 천천히 따라주는데 이 점도를 찰흙보다 더 진하게 찐득하게 탈 거예요.
일단 이 정도 부어서 한번 저어줍니다. 어, 아직은 가루 다 안 녹았죠? 그러면 물을 조금만 더 부어주세요. 그리고 아, 이 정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루가 다 없어질 때까지 섞어 주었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깨진 타일에 보수해주면 되는데요. 백시멘트 가루를 할 때는 이제 금이 간 거에는 이 방법으로 하시기보다는 제가 다음에 알려드리는 방법을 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타일이 완전 깨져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이 백시멘트 메꿈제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물론 범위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이 정도 깨졌을 때는 많이 충분히 퍼서 안에 발라줍니다. 안에 최대한 백시멘트를 채워 넣어야 돼요. 만약에 구멍이 더 크거나 깊다면 그 우레탄 폼이라고 있거든요. 그거를, 그것도 철물점 다이소에서 파는데, 그걸 안에다 쫙 짜가지고 안에를 딱 채워준 다음에 백시멘트 발라주면 더 빠르게 시공이 되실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것도 없다라고 가정하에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만약에 그것까지 다 구매 가능하시면 구매하셔서 이렇게, 어, 백시멘트를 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주었으면 이 안 쓰는 커피 쿠폰이나 명함 이런 거 있죠? 아니면 카드도 괜찮, 카드로 하면 더 잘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쓱 밀어줍니다. 평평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너무 세게 하면은 이 구멍이 또 뚫려버릴 수 있으니까 이 정도로 해주신 다음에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얼추 마를 거예요. 아니면 다음날 주변을 깨끗이 닦아주셔야 타일 백화 현상까지 막아줄 수 있으니까 메꿔주고 만졌을 때 다 굳었다 싶으면 그때 주변을 깨끗이 닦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실리콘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금이 가 있거나 타일이 달랑달랑달랑 붙어있을 때 사용하면 좋은 방법입니다. 이럴 때 이 실리콘, 이것도 다이소나 철물점에서 여기 이제 삼천 원이라고 써있네요. 이 삼천 원에 바이오 실리콘 이런 거 구매하시면 되시고요. 너무 간단해요. 이런 건에 끼워서 라인에 맞게 실리콘을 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발라주었다면 마찬가지로 안 쓰는 명함 카드로 평평하게 펴줍니다. 조금 비었다? 그럼 다시 이렇게 넣어서 또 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일 사이에 이렇게 오염이 있으면 보기에도 안 좋고 위생상으로 조금 불쾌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럴 때는 줄눈 시공제품으로 이렇게 타일 사이를 이렇게 코팅을 해줍니다. 이 제품이 이제 무기질 성분이라서 곰팡이는 침투를 못하고 이, 이게 굳고 나면 표면이 딱딱해지거든요. 플라스틱처럼. 그래서 이 물때가 조금 끼어도 때가 굉장히 쉽게 지워져요.
이 제품은 저희가 현장에서 사용하는 줄눈 제품인데 혹시 이거 셀프로 셀프 제품을 구매하기 원하신다면 저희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아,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